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사이트론사의 로보피코 보드에 내장된 버튼과 피에조 부저를 다뤄보겠습니다. 사용한 제품으로는 예제에 따라 추가적으로 사용되는 외부 센서 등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사용되는 제품들은 로보피코와 라즈베리파이 피코 W, 그리고 피코 W와 PC를 연결해줄 케이블까지 필요합니다. 바로 예제로 들어가 볼게요. 버튼을 누르면 LED가 약 0.5초간 점등하는 동작을 해볼 텐데요. 이 예제는 제조사에서 제공하는 예제고요. 소스는 더보기 링크에 블로그로 와주세요. 이 코드를 실행할 때 피코 W 드라이브는 오른쪽에 이런 화면일 거예요. 예제를 실행해보면 각 버튼을 누를 때마다 다른 LED가 점등되고 0.5초 후에 소등됩니다. 자, 이제 피에조 부저를 제어해보겠습니다. 예제 코드를 실행하기 앞서 먼저 simpleio라는 라이브러리가 필요합니다. 더보기 링크에 가셔서 다운로드 해주세요. 그 다음 초기 설정에서 다운로드했던 소니 프로그램을 실행하면 이런 파일 탭은 열려 있을 텐데요. 서킷파이썬 장치의 라이브러리를 저장해주기 위해서 일단 라이브러리 폴더를 더블 클릭해 들어가 줍니다. 그리고 이 컴퓨터에서 원하는 라이브러리 파일을 찾아 우클릭하고 라이브러리의 업로드를 클릭하면 서킷파이썬 장치로 업로드 될 거예요. 라이브러리도 불러왔으니 이제 예제 코드를 만들어 볼게요. 역시 제조사에서 제공한 예제고요. 이 코드는 시작할 때 마리오 게임의 BGM이 나오고 버튼을 누르면 효과음이 나오는 코드입니다. 바로 동작을 확인해보면요. 먼저 스위치를 ON으로 켜서 음소거를 해제해주면 시작됩니다. 익숙한 마리오 멜로디와 효과음이 들리셨나요? 다음 영상에서는 로보피코에 내장된 모터 드라이버와 외부 DC 모터를 같이 이용한 예제를 사용해 볼게요.